핑그르르 티니핑 발레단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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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야 이게? 내, 내 몸이 멋대로.
<laughs> 설마 쟤들 지금 발레하는 거니?
쟨 발레하는 걸 엄청 좋아하는 발레핑이잖아, 방글.
다른 동작도 봐볼까? 아, 핑그르르 발레.
<laughs>
쟤들 진짜 웃겨.
누가 좀 멈춰줘!
사람들을 억지로 춤추게 해서 괴롭히면 안 돼.
난 같이 발레 공연할 친구를 찾고 있는 것뿐이야, 발레. 하지만 이제까지 모두 실패했어. 전부 우스꽝스럽게 날 따라할 뿐인데다. 멋진 무대도 찾을 수가 없었어, 발레.
그럼 네가 우리를 가르쳐주면 되잖아, 방글.
어?
우리가 티니핑 발레단이 돼서 열심히 연습해보지 뭐, 방글.
티니핑 발레단?